재회부적 육백만 원, 조금만 더 늦게 오셨으면 부적을 써도 어려운데 아직 재회에 골든벨이 남아있으니까 소원부 육백만 원짜리를 삼백구십구만 원으로 할인해드리겠습니다. 재회는 쉽게 될 거예요. 무조건 됩니다. 돈을 빨리 나한테 주면 해결된다니까? 여러분, 재회 부적을 쓰고 싶으면 무조건 그 무당이 방탄소년단이나 차은우급 명성과 재력을 가지고 있는지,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는지 보세요. 여자 무당은 무조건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에 예쁜지만 보시고 이성에게 인기 없는 재회 무당은 걸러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오죽하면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하겠습니까? 못 알아먹으니까요. 내가 이 말을 몇 번이나 해야 됩니까? 못생기고 뚱뚱한 여자 무당의 재해 비방은 효과가 덜하지 않겠습니까? 자기도 연애가 안 되는데 누가 누굴 도와줍니까? 하물며 지금처럼 얼굴 없는 카톡 무당은 재회가 될 턱이 없어요. 그런 면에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꼭 재회를 원하시면 밑줘야 본전으로 부적을 써보시기 바랍니다. 예쁜 무당한테요. 그 부적 가격은 오십만 원 미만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사십구만 원 뭐 이렇게 삼십만 원, 뭐 오만 원, 십만 원, 오천 원도 돼요. 아무튼 성공 확률은 어차피 잘 안 되니까 오 퍼센트로 잡으면 마음이 편해요. 재회는 무조건 외모 지상주의다. 얼굴이 좀 이건 아니다 싶은데 재회를 막 권한다. 그러면 런 치세요. 도망가란 말입니다. 육백만 원짜리 부적은 최상급 부적인데 오십만 원짜리 재회, 재회 부적을 쓰면은 남친이 연락 올 듯 말 듯 뭐 아니면 재회가 반만 되나? 아, 육백만 원짜리를 쓰면은 바로 다이아 반지 들고 청혼하러 달려올까요? 이렇게 물어보니까 네, 조금만 더 늦게 오셨더라면 부적을 써도 어려웠을 수 있는데 다행히 아직 재회에 골든타임이 남아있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. 부적은 제가 직접 좋은 기운 받아서 정성을 올리고 한자 한자 작성해드리는데 윗등급 부적일수록 효과를 더 빠르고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, 여러분 이걸 잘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, 재회가 언제까지 된다, 그 전제가 뭐 결혼이다 이런 얘기가 없어요. 그냥 빠르고 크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죠. 초급부 오십만 원은 이제 한 오십 년 걸릴 수도 있고요. 일 급 소원부 육백만 원은 이제 사십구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. 왜? 기한의 정함이 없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리고 선착순 열 명은 할인 이벤트를 어, 적용해 준다고 합니다. 재회는 쉽게 될 거예요. 간절하면 십만 원 정도 추가 할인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이거 안 돼요. 네? 이런 거 그리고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. 지능이 아이큐 두 자리만 돼도 저한테 안 물어봐도 저거 사기잖아요. 근데 이분이 의외로 저한테 저 사실 욕먹을 각오를 하고 저렇게 막말을 했는데 이분이 어, 좀 좋게 받아들이셔서 저도 이렇게 감사합니다.
이 재회부적 이런 거 사기니까 하지 마세요. 좀 안 돼요 이거. 내가 이거를 안 하려고 하다가 아니 이런 거 누가 속나 했는데 아 진짜 벌써 중복 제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한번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. 오픈카톡에서 이런 짓 하면은 그냥 걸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